일과 삶의 가치를 존중하고 추구하는 월화티비입니다. 한국의 에스디지 이행현황 이천이십오 보고서를 영역별로 살펴보고 있는데요. 에스디지는 Sustainable Development Goals의 앞글자를 딴 것으로 인류의 보편적인 발전을 위해 전 세계 모든 국가가 이천삼십 년까지 달성하기로 합의한 변혁적인 목표를 말합니다. 보고서는 지속가능 발전 열일곱 개 목표를 사람, 지구, 번영, 평화, 협력 등 다섯 개 영역별 현황을 분석한 것으로 이천이십일 년부터 매년 발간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르면 한국의 지난 십여 년간 소득 불평등 감소, 보건위기 대응, 신재생에너지 생산, 도시와 주거환경 개선 등의 분야에서 장기적인 개선을 보이고 있으나 고령층 빈곤과 성평등, 기후위기 극복과 생물 다양성 보존 노력이 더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지구 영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구 영역은 물, 지속가능 소비와 생산, 기후변화, 해양 및 육상 생태계가 해당하며 분석 결과로 통합물관리 이행, 폐기물 재활용률, 온실가스 배출량 지표 등을 제시합니다. 우선 통합물관리 이행 수준은 이천이십삼 년 높음에 해당하는 팔십일 점으로 오이시디 평균보다 높았습니다. 이 수치는 이천십칠 년 육십팔 점에서 이천이십 년 칠십육 점을 거쳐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기반 여건 팔십삼 점, 제도와 참여 팔십팔 점, 관리도구 팔십사 점 부문은 모두 높음 수준이었으나 재정 육십칠 점은 이천십칠 년 칠십팔 점 높음에서 이천이십 년 육십삼 점 약간 높음으로 하락했습니다. 일 인당 연간 유해 폐기물 발생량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 백이십 킬로그램으로 이천십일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비해 각각 육십육 점 오 퍼센트, 삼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반면 재활용률은 이천십일 년 대비 칠 점 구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으나 전년보다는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일 인당 연간 유해 폐기물 발생량은 오이시디 평균보다 적고 재활용률은 오이시디 평균보다 높아 비교적 양호했습니다. 온실가스 총 배출량은 이천십일 년에 비해 영 점 삼칠 퍼센트 늘고 전년보다는 이 점 삼 퍼센트 줄었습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에는 배출량이 미국과 일본, 독일에 이어 네 번째로 많았습니다. 해양 쓰레기 수거량은 이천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 비해 각각 사십이 점 영 퍼센트, 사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국가 해안 쓰레기 중 절반 이상이 플라스틱이었습니다. 멸종 위험을 나타내는 적색 목록 지수는 영 점 육팔로 이천십일 년 이후 지속적으로 악화 중이며 오이시디 서른여덟 개국 중 세 번째로 낮았습니다. 한국도 서식지 기반의 종보호를 위한 지표인 생태계 적색 목록 지수를 작성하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부터 개발 진행 중입니다. 지금까지 월화티비였습니다.